영웅 임, 전 세계적으로 큰 주목을 받고 있다. 넷플릭스에서 공개된 대형 공연과 함께 새로운 곡을 준비 중이며 팬들의 큰 기대를 모은다. 가수 임영웅은 그동안 대한민국 음악계를 넘어서 세계적으로 주목받고 있으며 최근 그가 이룬 성과들은 그의 인기를 증명하는 중요한 지표들이 되고 있다. 특히 임영웅의 콘서트 실황 영화가 국내에서 큰 인기를 끌면서 공연 실황 영화의 새로운 역사를 썼다. 그의 영화가 예전에는 상상도 할 수 없었던 수준으로 관객들을 사로잡고 있으며 이에 대한 반응은 뜨겁다. 임영웅의 팬들은 물론 그를 잘 모르던 사람들도 이 영화를 통해 그의 음악과 무대를 새롭게 경험하게 되었다. 이번 기사를 통해 임영웅의 최근 활동과 성과, 그리고 팬들이 기다리고 있는 그의 새로운 앨범에 대한 소식을 전하고자 한다. 1. 임영웅의 콘서트 실황 영화, 큰 성공을 거두다. 임영웅의 콘서트 실황 영화는 최근 영화관에서 큰 성공을 거두며 대한민국 공연 실황 영화 중에서 높은 순위를 기록하고 있다. 이 영화는 특히 관객 수에서 큰 성과를 이루었으며 35만 명 이상의 관객을 동원하면서 공연 실황 영화의 새로운 기록을 세웠다. 이로 인해 임영웅은 대한민국의 공연 실황 영화를 대표하는 인물로 자리매김했다. 그동안 방탄소년단이 이 분야에서 강세를 보였으나 임영웅의 영화가 이를 뛰어넘으며 1위를 차지한 것은 의미 있는 일이다. 이에 따라 그의 영화가 매출에서도 높은 성과를 보였다는 점은 더욱 주목받고 있다. 매출액이 100억 원을 넘어서면서 영화계에서도 큰 화제를 모았다. 이 영화는 이제 영화관에서만 볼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다양한 방송 채널과 OTT 플랫폼을 통해 공개되면서 임영웅의 팬들이 아닌 사람들에게도 그를 소개할 기회를 제공하고 있다. 2. 설날 특집 방송과 넷플릭스 공개. 2025년 설날을 맞아 임영웅의 콘서트 실황 영화가 TV조선을 통해 방송될 예정이라는 반가운 소식이 전해졌다. 특히 설날 특집 프로그램으로 방송된다는 점에서 많은 사람들이 이 영화를 더욱 주목하고 있다. 이번 방송을 통해 임영웅의 팬들뿐만 아니라 일반 대중들도 그의 공연을 쉽게 접할 수 있게 되어 팬층 확대에 큰 기여를 할 것이다. 이는 임영웅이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그의 음악을 더 많은 사람들에게 알릴 수 있는 중요한 기회가 될 것이다. 또한 임영웅의 콘서트 실황 영화는 넷플릭스와 같은 글로벌 OTT 플랫폼을 통해서도 공개될 예정이다. 1월 30일 오전 9시부터 넷플릭스에서 공개되며 이로 인해 임영웅의 음악은 전 세계적으로 소개될 기회를 얻게 된다. 넷플릭스는 전 세계에서 수백만 명 이상의 이용자를 보유한 플랫폼으로 임영웅의 무대와 음악을 전 세계에 알릴 수 있는 큰 기회가 될 것이다. 임영웅의 공연을 전 세계인이 함께 즐길 수 있다는 점에서 이 공개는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가진다.
3. 임영웅, 전 세계로 확장된 영향력. 넷플릭스를 통한 글로벌 공개는 임영웅이 세계적인 스타로 자리 잡는 데 중요한 발판이 될 것이다. 이미 국내에서 큰 사랑을 받고 있는 그는 이제 그 사랑을 전 세계로 확장하고 있다. 임영웅의 음악과 공연은 이제 단지 국내 팬들만의 것이 아니다. 그의 공연 실황 영화가 넷플릭스를 통해 전 세계적으로 공개되면서 그의 이름은 더욱 널리 알려질 것이다. 이는 그가 글로벌 시장에서 활동하는 데 중요한 기회를 제공하며 그의 음악이 더 많은 국가의 사람들에게 사랑받을 수 있는 계기가 될 것이다. 임영웅의 글로벌화는 그가 단순한 국내 인기 가수가 아니라 세계적인 음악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하는 과정의 일환이라 할 수 있다. 팬들은 그가 앞으로 더욱 다양한 국제적인 활동을 펼칠 것이라는 기대감을 품고 있으며 이러한 변화는 그의 팬층을 더욱 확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다. 4. 아이돌 차트에서 199주 연속 1위. 임영웅은 최근 아이돌 차트에서 평점 랭킹 1위를 199주 연속으로 기록하며 그의 인기를 다시 한번 입증했다. 이 기록은 그가 얼마나 오랜 기간 동안 꾸준히 사랑받고 있는지를 보여준다. 팬들은 물론 언론에서도 임영웅의 인기를 높게 평가하며 그는 지지 않는 영웅시라는 표현을 얻기도 했다. 임영웅은 그의 음악적 역량뿐만 아니라 팬들과의 소통, 그리고 무대에서 보여주는 카리스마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다. 아이돌 차트에서의 1위 기록은 단순한 숫자 이상의 의미를 갖는다. 이는 임영웅이 지속적으로 사랑받고 있다는 것을 증명하며 그가 앞으로도 오랫동안 음악계에서 활약할 것임을 예고하는 지표이기도 하다. 팬들 사이에서는 임영웅의 음악이 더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치기를 바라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다. 5. 임영웅의 유튜브 채널과 팬들과의 소통. 임영웅의 유튜브 채널 역시 꾸준히 성장하고 있다. 그의 유튜브 채널은 현재 169만 명 이상의 구독자를 보유하고 있으며 그의 음악과 공연 영상은 끊임없이 조회수를 기록하고 있다. 특히 온기의 뮤직비디오는 170만 뷰를 돌파하며 팬들 사이에서 큰 인기를 끌고 있다. 또한 임영웅은 유튜브 채널을 통해 팬들과 더욱 가까운 소통을 이어가고 있으며 그의 최신 영상도 빠르게 조회수를 기록하며 팬들의 큰 사랑을 받고 있다. 임영웅은 또한 팬들과의 소통을 매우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수로 그의 채널에서는 팬들이 함께 참여할 수 있는 다양한 콘텐츠를 제공하고 있다. 팬들은 임영웅의 새로운 영상에 대한 기대감을 가지고 있으며 그가 공개하는 모든 콘텐츠를 손꼽아 기다리고 있다. 그의 유튜브 채널은 임영웅의 음악 활동뿐만 아니라 팬들과의 소통을 강화하는 중요한 공간이 되고 있다.
6. 임영웅의 2집 앨범에 대한 기대. 임영웅의 팬들 사이에서 가장 큰 기대를 모으고 있는 것은 바로 그의 2집 앨범이다. 임영웅은 리사이틀 공연을 통해 신곡을 발표하지 않았지만 많은 팬들은 그의 2집 앨범이 곧 발표될 것이라 기대하고 있다. 임영웅의 첫 번째 앨범이 나온 지 벌써 몇 년이 지난 만큼 팬들은 그의 새로운 음악을 기다리고 있다. 최근 궤도시라는 음악 프로젝트에서 임영웅과 그레이의 협업에 대한 이야기가 공개되었으며 팬들은 이를 통해 임영웅의 새로운 곡에 대한 큰 기대감을 품고 있다. 이 프로젝트는 두 천재의 만남으로 새로운 음악적 시도를 예고하고 있다. 팬들은 이번 앨범이 과학적이고 혁신적인 요소를 결합한 폭발적인 음악이 될 것이라 예상하고 있으며 이 앨범에 담길 곡들에 대한 기대가 날로 커지고 있다. 임영웅의 새로운 앨범은 그가 음악적 성장을 거듭하며 더 큰 도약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할 것이다. 많은 팬들은 이번 앨범이 그들의 기대를 저버리지 않기를 바라며 임영웅이 새로운 음악적 세계를 열어주기를 간절히 원하고 있다. 결론. 임영웅은 그동안 국내에서 큰 성공을 거두었으며 이제는 글로벌 시장에서도 그의 이름을 널리 알리고 있다. 그의 공연 실황 영화는 전 세계적으로 공개되며 그의 음악은 더 많은 사람들에게 소개될 예정이다. 또한 그의 2집 앨범에 대한 기대감은 더욱 커지고 있으며 팬들은 그의 새로운 음악에 대한 기대감을 품고 있다. 임영웅은 앞으로도 팬들과 함께 성장하며 음악적 도전을 이어갈 것이다. 팬들의 사랑과 관심이 그를 더욱 빛나게 만들고 있으며 그의 미래는 더욱 밝을 것이다.